안녕하세요. 영월이래요. 날이 조금 더 추워지기 전에 제가 마늘을 또 놓아서 저희 가족들 먹을 거 많이 심진 않습니다. 저희 가족 위주로 조금 심습니다. 제가 지난해에 제가 농사 지어서 육종 마늘 씨밭 이제 이렇게 놔뒀던 거 쪽을 따서 오늘 심으려고 이제 준비 과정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난해 가뭄에도 그래도 잘 자라서 이렇게 마늘 피가 이제 이렇게 붉은색이 나면서 잘 여물어서 오늘 제가 늘창 심고 있는 육종 마늘 되겠습니다. 지금 밭갈이를 하는 중 밭은 제가 이른 봄에 감자를 심었다가 이모작으로 들깨를 심어서 지금 들깨를 다 여물어서 들깨를 지금 비워내고, 보시면 저쪽에 들깨 비워냈습니다. 비워내고 이 자리다가 또 마늘을 심겠습니다. 거름 준비하고 밑비로 조금 복합비료 조금 뿌리고 토양살충제 이렇게 세 가지 퇴비거름 세 가지를 뿌려서 마늘을 심겠습니다. 그러면 1년에 조그만 밭을 한 30평 정도의 밭은 감자 먹고 들깨 심고 그 자리다 또 마늘을 심고 그런 식으로 계속 돌려치기 하면서 이제 조그만 밭에다가 곡식을 심어서 먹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제 멀칭 속에는 밑비료 조금 뿌렸고 조금 뿌렸고 토양살충제, 이제 옛날에 어르신들 말하면 이제 곤자리, 그러니까 마늘 속에 애벌레가 생겨서 마늘을 파먹으면은 마늘이 손실이 많아서 토양살충제 쳤습니다. 토양살충제 치고 퇴비 거름 밑에 넣고 멀칭 깔아서 한 4일 후에, 4일 전에 깔아놨다가 지금 멀칭 깔은 지 5일 차에 마늘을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늘을 심은 다음에는 이 자리를 메꿔 꼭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메꿔줘야 마늘이 바람에 불어도 멀칭이 날리지 않고 마늘이 촉을 낼 수 있는 보호를 하기 때문에 위에 흙을 덮어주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제가 지금 마늘을 멀칭 속에 꼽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평면을 오면은 이렇게 비닐 멀칭 그대로 깔은 자리가 이렇게 평탄이 돼 있고, 마늘이 들어간 자리는 이렇게 홈이 파져서 마늘이 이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확인하기도 아주 편하고, 이 멀칭을 하면은 풀이 올라오는 걸 좀 막을 수 있고, 그래서 해마다 그냥 옛날식으로 심었는데 올해는 멀칭을 제가 깔았습니다. 마늘을 심으시고 멀칭 위에다가 이렇게 흙을 살짝살짝 뿌리셔요. 뿌리셔가지고 덜 이제 흙이 덜 들어갔다 싶은 자리는 손으로 이제 코팅 장갑을 끼시고 이제 이 멀칭 위에 조금 흙이 덜 들어갔다 싶으면 손으로 슬슬 문질러서 흙을 그 마늘 뿌리 끝이 안 보이게 흙으로 한 번씩 더 살살 눌러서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를 또 보시면은 제가 감자 심었던 밭 옆에 지난번에 참깨 심었습니다. 참깨를 심고 참깨 심은 그릇 비닐로 그냥 멀칭 벗겨내지 않고 그 비닐을 이용해서 그 비닐에다가 배추무를 심었습니다. 이제 배추를 심어서 김장배추 지금 이렇게 땅땅하게 안아서 이제 알이 배기는 과정 되겠습니다. 참깨를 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김장 배추를 심어서 무와 알타리, 쪽파, 쪽배추 등등을 심어서 참깨밭에 이묘작을 해서 또 활용을 하시면은 1년에 조그만 밭에서 두 그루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농사법으로 조금씩 농사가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심어서 드셨으면 하고 제가 영상 올렸습니다. 참깨를 비내고 그 공간을 활용해서 제가 말복 지나서 무씨를 넣어서 키운 무가 지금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이제 김장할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무가 자랐습니다. 이렇게 참깨를 조금 심으시고 참깨를 4월 달에 심으시면은 그 밭을 활용해서 배추와 무 이런 김장 준비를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또 감자를 캐내시면은 감자밭에 들깨를 또 심으시고 들깨를 비워낸 다음에 마늘을 심으시면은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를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고 영상 올렸습니다.